일로 와. 라떼 이리 와.
모두 안 동희님, Hello, 바사젤님, 바사젤님, 동희님 안녕하세요.
요즘엔 전자피아노가 많지 않나요?
그냥 하나 더 있는 거죠. 피아노도 있고.
아니 그건 안.
아예 안 가르쳐요. 피아노 근거 없어. 원래 기독교의 산물이라서 이제 실체가 다 드러났어요. 다 사탄마귀.
네?
그 돈벌이가 안 되니까 그 피아노 가르치면 이제 나중에 이제 전공하거나 뭐 학교 선생을 하든가 뭐죠? 학원을 차려서 뭐 비전이 있다든가 뭐 유학 가서 교수가 된다든가 이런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한 1, 2년 보내는 거죠.
피아노를요?
체르니 한 100번, 한 50번까지 치지도 않고 30번 칠까 말까. 이게 남들 가르치니까 그냥 그렇다고요. 그냥 비전이 없어 보이면 딱 좀 가르치다 마는 거예요. 근데 그 돈이 많이 가득하기 때문에 유학을 꼭 보내야 돼요.
악기 조율사가 비싸요.
우리나라에서는 장사 안 돼요. 간판도 못 내밀어요. 주립대도 갔다 와야 돼요. 미국 주립대. 아니면
아니요, 제 말은 요즘에는 전자피아노가 많아서 저런 피아노 조율이 많이 줄어들지 않았나요?
조율사가 이제 많이 죽으니까 이제 원래 많지도 않아요. 원래 많지도 않고.
그러니까 옛날에는 전자피아노가 없었을 텐데,
조율을 잘 안 쳐요. 다 조율을 잘 안 해요.
그러니까 조율사도 요즘 잘 안 하니까
조율을 잘 안 해. 아예 안 한다고.
돈이 안 되니까.
그냥 소리만 나면 쓰는 거예요.
아, 조율도 잘 안 해요?
사무실 잘 안 하죠. 예. 이 집, 가까운 집 있잖아요.
아, 저는 애들이 안 치니까 안 했어요.
그런 식이에요. 안 치니까 안 하는 거예요. 딴 사람들도 안 쳐요. 처음에 이제 사셨는데, 열심히 칠 것 같은데, 안 하는 거예요.
갑자기 요즘 다시 또 필 받아가지고 막 고쳐달라고 난리를 쳐가지고. <laughs> 그래서
아드님이?
네.
딸이?
아니, 아들이요.
예. 그게 뭐 한때, 그게 힘들거든요. 피아노가 머리도 좋아야 치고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저기, 수학과 좀 관련돼 있어요. 근데 피아노를 치면 좀 애들이 좀 건방져지고, 교만해지고 그런 게 있어요.
아, 그래요?
기독교의 산물이라 그래요. 예. 정확한, 원래 그래요.
왜 이렇게 기독교 싫어하세요?
보면 몰라요.
아, 뭐 기독교하고 무슨 안 좋은 일 있었어요?
아니, 그냥 악기는 원래 찬양이 명분이 만들어진 거예요.
아, 그건 맞아요. 미국에서 다, 모든 악기가 다 그 기독교랑 관련이 있죠.
예. 악기를 처음 먼저 가진 게 한국 피아노 책이 어디에 나온 줄 아세요? 기억하세요? 대구 들어왔어요. 미국 선교사들이 <laughs> 저기 중국을 통해서 그 동해바다 왔겠죠. 와가지고 부산으로 와서 낙동강으로 들어가지고 대구도 갖다 놨어요. 계명대 옆으로. 예. 그게 이제 피아노의 첫 피아노고요.
그리고 이제 서울에 들어온 거 이제 거기 영락교회가 있는데 베다니 교회 있거든. 그 명동이라고 불러요. 그 소공동, 명동, 필동 뭐 다 거기 다 명동이라고 부르잖아요. 한 47대, 47대.
음,
제가 저기 해봤어요. 피아노.
음.
그 스타인웨이라고 저 함부르크 피아노. 그 한경직 목사 기념관 피아노 잔뜩 있어요.
성공하시.
1억 4천. 그리고 4천짜리 가장 비싸요. 그 수원대학교 가면 있는데 개항당에. 그리고 이 스타인웨이는 있지요. 저기 야마 많아요. 야마는 그냥 흔히 있어요.
피아노가 좋잖아요. 악기도.
야마 피아노 좋죠. 예. 가격에 비하면 좋죠. 예. 예, 조금. 그리고 이제 이 일본 피아노는 좀 더 낫죠. 예. Since 1887에 1887. Since 1887 야마 설립연도. 예. 예, 1956, 1956. 1956. 이거 센터핀 삐져나온 거, 아까 삐져나온 거 찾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음,
그 집어넣은 다음에 뒷나사를 줘야 돼요. 그걸 집어넣지 않고 나살 주면 조이나 많아요. 도루묵에. 그 중요한 건 나온 게 많아요, 지금.
나온 게 많아요?
<laughs> 네. 그 건반이 그 헐렁헐렁 하는 거예요, 칠 때.
그럼 피아노는 주기가 얼마 만에 한 번씩 교류해줘야 되는 거예요?
탄력이 없어. 원래 교과서는 6개월인데, 교과서는 6개월로 돼 있던데.
네? 아, 6개월, 아, 1년에 한 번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거네요?
6개월인데, 그 교회 집사님, 권사님들 생각이에요, 거기. 돈을 아끼는 합리적인 생각이죠. 1년에는 받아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해요. 근데 좀 치면 1년에 받고요. 안 치면 그냥 2년에 한 번 받고 막 그래요. 그리고 그러면 나중에 졸비가 이제 추가로 나와요. 추가로. 추가로 막 15만 원 내세요. 막 18만 원 내세요. <laughs> 뒤집어서 이거 기계를 빼가기도 하고. 이 기계 가서 공장 갔다 와야 된다고 막 빼가요. 기사들이. 빼가서 막 25만 원, 30만 원씩 받고 막 그래요. 아줌마들이 순진해 빼줘. 아우.
빼면 안 돼요?
저때, 아예 빼주면 안 되죠. 돈 받으려고 가져가는 건데. <laughs> 어차피 일은 여기서 다 하는 건데, 와서. 네. 여기도 있네. 우리가 이렇게 보일러 고치고 갈 때 이렇게 15,000원 내세요. 그러면 아무 생각 안 하잖아요. 왜 전에 13,000원 받았는데 왜 2,000원 더 받냐고 따지지 않잖아요. 그냥 그런 거랑 비슷하죠. 조율도 이렇게 조율 말고 다른 것들을 하면 돈을 추가로 받으면 아무 말도 못해요. 거기다 이제 영수증 찍고 딱 스탬프 찍으면요, 꼭 끝나요, 그냥.
근데 어떤 사람은 거기서 딴 사람, 딴 데 알아봐야 된다고 한번 딱 확인해 본다고 막 전화하는 사람이 있죠. 그 되게 순진하지 않은 아줌마들은 <laughs> 막 따세요. 아이고, 아니, 아저씨 잠깐만, 잠깐만. 딴 데 좀 한번 물어본다고. 다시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. 최여사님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여기도 나왔네. 그 크리스마스인지 뭔지 그 바로 가버렸잖아요.
네?
크리스마스인지 뭔지 그거 바로 가버렸잖아요.
네.
그렇게 난리치더니 그거 없어졌잖아요, 벌써. 벌써 1년 넘게 기다려야 크리스마스가 오잖아요. 예. 음. 소리가 안 예쁘니까 몸도 안 예쁘고 참. 모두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저런, 저, 야짜짜짜짜. 이 액션을 건강한 액션을 만들어야 돼. 위에 88개, 밑에 88개 있어.
뭐, 어디가 썩었다는 거예요? 어디 고무줄 있어?
아, 이거. 저 고무줄이 오래 쩔어가지고 막 삭아서 딱딱해지고 막, 어떡하면 녹아가지고 늘어붙고 막 그래.
아니, 좀 익숙해지니까.
최여사님 감사합니다.
낙타님 어서오세요. 맵지둥이님 어서오세요. 그 애들 방학 주지 않았어요?
네?
애들 방학 주지 않았어요?
방학 다음 주 이제 시작.
아직 방학 아니에요?
일주일 남았어요.
오, 고등학생만 줬나 보네.
네?
고등학생만 줬나 봐요.
고등학생 뭐라고요?
고등학생만 방학을 줬나 봐요.
방을요?
예.
왜요?
고등학생만 먼저 방학을 줬냐 봐요.
아니요, 모르겠어요. 그건 잘 저희는 다 고등학생들 있어가지고.
경상도에도 줬던데.
고등학생이거든요.
그 화성은 안 줬구나. 경기도는 안 준 거예요, 그러면 경기도는.
그게 교장 재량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.
그럴 수도 있죠. 작년에도 많이 방학이 틀리던데, 보니까. 방학이 짧던데.
교장 재량이에요. 교장이 그 학기에 뭐 좀 휴일을 많이 내면 방학이 좀 짧아지고 휴일을 많이 안 내고 수업 좀 빡빡하게 하면 방학이 길어지고.
모든 건 교장 선생님 맘이네.
네, 그런 정도, 그러니까 선생님 마음대로 하시는 건 아니고 선생님들하고 합의를 보시겠죠. 보통 그런 식으로.
일단 교장이 하자는.